앙코르와트의 웅장한 역사와 천혜의 자연.
동아시아의 신흥 경제성장국 캄보디아.
그 중심지에 미래 가치를 실현할 스마트 시티가 탄생합니다.
매년 7%의 높은 경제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는 신흥성장국 캄보디아. 지금 세계의 거대 자본이 캄보디아로 몰려옵니다.
지난 10년간 프놈펜 중심지의 토지가는 꾸준히 상승하여 2018년 글로벌 부동산 투자 대비 수익률은 미국 라스베가스를 제치고 1위를 기록.
양도세, 상속세, 종합부동산세가 없는 글로벌 시대에 부합하는 열린 투자 환경이 캄보디아를 고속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세계 부동산 투자의 핵심지에 자리 잡은 프놈펜 스마트 시티는 캄보디아에서 가장 선호하는 유럽식 플랫 하우스입니다. 지상 2층 구조의 A타입과 B타입, 지상 3층 구조의 C타입과 D타입, 총 4가지 타입으로 3차에 걸쳐 2720세대를 개발합니다. 어떤 타운과 비교해도 압도적인 총 15만 평 규모의 메가시티.
캄보디아 프놈펜 스마트시티는 국제학교, 국제병원, 대형 쇼핑몰 완비는 물론 레인보우 뷰티 코스메틱 생산 공장까지 구축, 폭넓은 생활 인프라로 럭셔리한 라이프 스타일을 실현해드립니다.
2020년 한국 캄보디아 우호의 다리 건설 성사로 메콩강을 가로질러 프놈펜 중심가까지 단 10분 거리에 두고 있습니다.
프놈펜 스마트시티 인근 900만 평 규모의 세븐엔지 신도시 건설과 2023년 동아시안 게임, 신공항 및 아시안 하이웨이 완공의 호재로 프리미엄 인프라의 정점을 구축하였습니다.
캄보디아 새로운 도시 패러다임의 시작. 프놈펜 스마트시티에서 당신을 기다립니다.
프놈펜 스마트시티에서 당신을 기다립니다.